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에, 크리스찬 타임이라는 신문이 있습니다. 종이신문입니다. 발행부수가 꽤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 언론사가요, 전광훈 집단에 대해서 아주 과감하게 목소리를 내요. 장로님이 총 책임을 지는 발행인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장로님이 참 용기가 있으시구나. 몸살이고 눈치 보고 할 말 못하는 목사님들 천명보다 낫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시리즈로 계속 기사를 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인용할 기사는요, 아, 짧은 토막 뉴스입니다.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토막 뉴스. 제목이 뭐냐? 전광훈 목사 명예훼손 혐의 등으로 고소당해. 고소인 정상적인 목회가 힘들 정도로 모욕을 반복했다고 주장. 아, 요 내용은 제가 그냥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종자들을 동원 정상적인 목회가 힘들 정도로 모욕적 발언을 반복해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로 전광훈 목사가 고소를 당했다. 서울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는 십이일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를 정보통신망이 정보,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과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협박 등 혐의로 서울종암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다. 심하보 목사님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왜냐? 아, 전광훈 씨를 많이 도왔던 분이죠. 재정적으로도 후원을 많이 했던 분이죠. 그런데 영향력이 생기니까, 인기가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고 따르고 존경하니까 이 전광훈이 자기 세력 뺏길까 봐 겁이 나가지고 천일 생각으로 인격 살인을 해버린 거죠. 난도질을 쳐버린 거죠. 어, 칠천 기도 모임. 그러니까 얼마나 순수합니까? 칠천 기도 모임. 그런데 그거 만들었다고 난리를 친 거예요. 광화문 앱 이거 깔라고 홍보 안 한다고 그거 가지고 난리를 친 거예요. 참 악한 사람이죠. 배은망덕한 거죠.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거예요. 전광훈 씨 같은 사람 옆에서는요, 맹종하지 않는 한, 그 다음에 쓸모, 가치가 없는 한 언제든지 짓이겨져서 버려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의리 없어요. 뭐 신앙, 믿음, 뭐 사랑 그런 거 없어요. 용서, 긍휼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게 있으면은 지금 요 모양 요 골라진 않았겠죠. 제가 마저 읽어드릴게요. 심하보 목사의 고소장에 따르면 전광훈 목사는 자신을 구국본이라는 단체를 만들어 애국 단체의 분열을 획책했다며 허위 사실을 유포. 예, 구국본은 심하보 목사님이 만드신 게 아니죠. 거짓말을 너무 잘해요. 아는 걸 했다고 우겨대는데 아주 도가 텄습니다. 자신의 교회 신도들에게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여 목회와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심각한 피해를 주었다고 주장했다.
또 이 허위 사실을 근거로 전 세계 수만 명의 애국 국민들 앞에서 입에 담지 못할 인격훼손과 명예훼손 발언을 반복했다고 주장했다. 이와 함께 전광훈 목사는 교주와 같은 절대적 권위를 내세워 추종자들과 함께 집단적으로 공모하여 역할을 나누어 돌아가며 무법천지의 행위로 자신에게 심각하게 명예훼손 행위를 계속했다고 주장했다. 심하보 목사는 다른 사회적 인사에 대해서도 자신에게 행하는 일들을 전광훈 목사가 반복하고 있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엄중하게 처벌해달라고 요청했다. 예, 심하보 목사님이 얼마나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셨는지는 제가 산 증인입니다. 저렇게 훌륭한 분이 전광훈 같은 진짜 질 떨어지는 사람 만나가지고 얼마나 몸고생 마음고생이 심합니까? 그러니까 심하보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자기 인생에서 최악의 사건이 뭐냐? 전광훈과 엮인 사건. 전광훈과만 엮이지 않았더라면은 이런 일 꼴 안 당하셔도 될 만한 실력 있는 분, 영향력 있는 분, 존경받는 분이잖아요. 하기야 뭐 심하보 목사님 뿐이겠습니까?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일생일대 최악의 만남이 누구냐? 전광훈이죠. 전광훈 씨와의 만남이 일생일대 최악의 만남이에요. 그것 때문에 가정이 깨진 집들 한둘이 아니잖아요. 재정적으로 큰 손해 입은 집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시간, 에너지 낭비하고 앵벌이 노릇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교회가 엉망진창 내잖아요. 진짜로 심각합니다. 신천지 같은 사이비 집단보다 피해가 더 크죠. 신천지는 이단으로 사이비로 규정이라도 됐기 때문에 조심하지만 이 전광훈 집단은 아직 교단적으로 강력하게 신천지만큼 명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위험한 거죠. 그리고 다행인 거는 작년 구월 달에 고신교단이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합동교단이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그 다음에 합신교단은 이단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고 올해 또 그렇게 진행이 돼 가고 있으니까요. 올해 구월 달에 볼만할 겁니다. 이거 막으려고 열심히 돈 쓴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어요. 그 돈 쓰는 것 때문에 돈 받아먹고 엉뚱한 판결을 내리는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있다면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겁니다. 진짜 기독교 역사상 죄인이 될 겁니다. 그런데 말씀 중심으로 제대로 결론을 내린다면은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이고 또 갚아주실 것이라고 확신이 됩니다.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이 부분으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생겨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한국교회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꼭 기도해 주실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